루마의 일상, 가을날 늦은 오후, 외암 민속마을 산책. 지난 개천절 휴일 늦은 오후에 바람을 쐬러 둘러본 외암 민속마을. 주변을 둘러보면서 제게 편안한 느낌을 준 사진들을 올려드리니 시간 되시는 대로 즐감하시길 빕니다. 시냇가, 바위나 돌 밑에서 기어나온 달팽이들. 작지만 힘차게 돌아가는 물레방아. 마지막 부분에 잠시 동영상을 통해 물소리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붕 밑에서 바라본 초가집 모습. 개울 건너편 풍경. 인절미 떡 맺히기. 뒤에 동영상도 있습니다. 가을 하늘과 어우러진 감, 벌써 홍시도 보입니다. 특히 정감이 가는 돌담. 왕골로 만든 것으로 보이는 빛 바랜 가림막. 돌담, 살인문, 장독대, 초가, 시골 운치의 결정판이 아닌가 싶다. 몇 년째 켜켜이 쌓인 듯한 초가 지붕, 이제 곧 새로 하겠지.
반듯하게 걸린 멍석, 비뚤어진 멍석. 한옥과 장독대, 초가집과 장독대. 부잣집과 서민의 장독대 비교. 사랑채 입구에서 안채를 바라본 모습. 옛날 물건이 가득한 창고, 헛간, 나름 추억의 보고다. 가을 햇빛 안쪽으로 파고드는 사마귀. 통나무와 장작. 대나무와 한옥, 그리고 가을 하늘. 대나무 사이로 비치는 가을 햇빛. 작지만 힘차게 돌아가는 물레방아 동영상.
이게 물이 위에서 떨어지는 게 보이는 거야.
인절미 떡매치기 동영상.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돈 더 달라 그래갖고
아까 밑으로
화산이 맞아야지.
가. 많이 보자. 안 되는 것 같아. 빨간데.
조심해야 돼. 이거 밥을 맞으면 큰일 나. 또 119 또 불러요.
나 그거 먹어도 돼? 우와, 떡했어. 여기 아니라.
이렇게 안 되지. 그냥 다 먹어.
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좀 더 느낌이 있는 내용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죠. 본 방송은 제가 살아가면서 느낀 바를 일기 형식으로 있는 그대로 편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혹시 제 느낌과 다소 다르게 느껴진다 해도 다른 차원에서 이해하여 주시고 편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